지금은 이어도, 이어도를 지키고 싶은 남자, 이어도를 사랑하는 남자, 이어도 관심남 정종호입니다. 자, 오늘 첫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어, 일단 이 방송을 왜 하고 있느냐 궁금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잠시 이 방송의 취지를 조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한중 간의 이어도 영유권 주장을 가지고 굉장히 또 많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가장 더욱 심각한 문제는 바로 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 이어도에 대한 인지 능력이 네, 부족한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인지 능력 부족이라고 표현하기엔 너무 어감이 센데 그 실태가 가히 너무나 심해서 이런 단어를 좀 <laughs> 쓰게 됐습니다. 어, 일단 먼저 요즘 제 주변에 이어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가게 이름, 뭐 횟집이나 고깃집, 이자카야, 뭐 이런 상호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단 말이죠. 굉장히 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 이어도에 대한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고자 어, 제가 이 컨텐츠를 제작을 하게 됐고요. 또 기존의 영상들 자료를 보게 되면 너무나 학술적이고 너무나 교육적인 목적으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이 청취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좀 지루함을 어, 조금 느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경쾌하고 가볍게 정말 맥만 딱딱 짚어서 여러분께 어, 짧은 시간 내에 네, 이 핵심만을 전달해드리고자 이 지금은 이어도란 방송을 네, 오늘 드디어 어, 여러분께 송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어떤 걸로 가볼까 하냐면, 자, 이어도, 이어도가 뭔데요? 그래서 이어도에 대해서 어, 뭔가 좀 대략적인 어, 인문지리 상식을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어도라는 이름이 언제 등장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이야 네, 국립지리원이 공식으로 명명한 이어도라고 모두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서 알고 있지만, 그 전에는요, 이여도, 이허도 혹은 여도 요렇게 어, 다른 이름으로 불려졌다고 합니다. 어, 뭐 각각의 이름마다 다 사연이 있겠지만 그거를 다 주구장창 얘기를 하자면 너무나 또 깊이가 깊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이름이 있었구나. 자, 더욱더 깊어지면 재미가 없어요. 딱 여기까지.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이어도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이냐. 가끔 또 이런 얘기를 오고 가다 보면 이어도 어떻게 가는 거예요? 라고 어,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어도는요, 좀 멀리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과 일본 사이에 이 삼각구도를 이루는 바다 한가운데에 이어도가 있는데 그나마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죠. 어, 거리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 음, 마라도에서 서남쪽으로 백사십구 킬로미터. 네. 어, 중국 쪽으로는요 조금 많이 멉니다. 한 이백팔십칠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일본 쪽은 이백칠십육 킬로미터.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마라도와 굉장히 가까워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는 굉장히 밀접한 어, 이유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고 해서 이 한국이랑 가장 가까이 있다고 해서 우리 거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자, 자동적으로 우리의 관할권이라고 주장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왜 그러냐? 이게 또 중요한 건데 어, 이이지라는 그 용어를 이 뉴스에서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네. 감독님, 이이지가 뭔지 아세요?
이지요?
네, 이이지.
이지 쉽다?
이지.
<laughs> 네.
맞아요. 우리가 이 이어도를 쉽게 이지하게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자, 이이지가 뭐냐? 조금 풀어보자면 어, 배타적 경계수역. 쉽게 얘기해서 이 한반도를 딱 두고 나서 이 영해와 영토와 영공에 대해서 우리의 이 소유권을 주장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배타적 경계 수역이라는 게 요 우리가 우리 건 아니지만 우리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하지만 다른 나라에서 조사를 하거나 학술적으로 목적이 있어서 여기 쓴다. 그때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중국과 한국의 이 이이지, 배타적 경계 수역이 겹쳐 있어요. 이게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하필 또 이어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거긴 하지만 우리 거라고 주장하기에는 또 어렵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이제 한중일 삼국 사이에 있는 이어도지만 어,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이 있다. 하지만 가까이 있다고 해서 우리 거라고 주장할 수는 없다. 왜냐? 배타적 경계 수역이 겹쳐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거기 지도를 보시게 되면 한중 잠정조치 수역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네, 여기까지. 더 이상 깊어지면 재미가 없습니다. <laughs> 내가 이제 막 계속 말로 풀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말로 어떻게 이어도가 생겼는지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일단 한번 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최근 기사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어, 제주도보다 먼저 더 화산 폭발로 생겨났다라고 어, 이 결과가 나왔는데 어, 이 우리 제주도는 백팔십만 년 전에 화산 활동으로 생성이 된 지형이에요. 그렇다면 이 이어도는 언제냐? 무려 이백이십사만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제주도가 생기기 이전부터 이 이어도가 화산 폭발로 만들어졌다, 생성이 되었다라는 게 최근에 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 우리 영유권에 해당이 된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요 학술 조사만으로도. 어, 뭔가 좀 티엠아이긴 하지만 이 독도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더 오래됐네요. 이백육십만 년 전에 어, 생성이 된 걸로 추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어도 도라고 붙어 있으니까 당연히 섬으로 알고 있겠죠. 그렇지만 이 섬은 아니에요. 이 수중 암초랍니다. 어, 바다에 잠겨 있는 건데 날씨가 조금 좋을 때나 파도가 높이 쳐서 부서질 때 그때 살짝 이 머리 부분만 뽕긋하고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 굴곡이 매우 심한 복잡한 해저 지형으로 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 이 이어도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 이어도 해양과학기지가 거기에 있다는 걸 알고 계세요. 근데 이 봉우리 중간에 세워진 게 아니고 뭔가 그, 그 굴곡이 심한 부분 말고 좀 평평한 곳에 거기다가 이제 지어놓은 거죠. 네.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감독님 어려워요?
네, 어렵습니다.
<laughs> 아, 벌써 어려우면 안 되는데.
근데, 아, 근데 이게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몰랐던, 아예 몰랐던 내용인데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지금 이제 제 앞에 계신 감독님께서는요. 두 분의 감독님 계신 건데 우리 카메라 감독님께서는 이어도에 대해서 평상시에 어떤 의견을 갖고 계셨어요?
이어도 별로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네. 제가 좀 유별나게 이어도에 대해서 이거 하겠다고 하니까 이 감독님들이 그냥 놀라셔가지고 네. 하지만 또 이 계기로 어 제가 지금 두 분을 네, 포섭을 했어요. 네. <laughs> 이어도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갈 수 있다라는 거. 네. 알아가다 보면 재밌습니다. 자, 이제 이어도가 있는 바다의 특징과 이 기후는 어떠한지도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아까 얘기했어요. 한국과 중국과 일본 요 삼각형 그 사이에 있다고 했는데 이 그 바다가 바로 이제 동중국해입니다. 이 동중국해가 굉장히 어종이 풍부하고 다양하다라는 거, 네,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어장이에요, 이곳이. 근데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태풍 되게 많잖아요, 지금. 그 태풍의 사십 퍼센트가 통과하는 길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무슨 말이냐? 해양 기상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특히나 이 태풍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뭔가 아주 좋은 어, 기능을 할 수가 있다. 맞죠? 네. 그런데 이 이어도를 지난 태풍이 한반도까지 들어오기까지는 한 열 시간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기상 관측에 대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어, 일 년 중에 잔잔한 날이 불과 삼십 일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바람도 세고 안개도 너무나 짙고 그다음에 굉장히 이 파도가 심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이어도 모양 자체가 어, 파식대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파도 때문에 깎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굴곡의 형태가 심하다. 여기까지만 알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동중국해를 지나치는 이 배가 일 년에 몇 대일까요?
한, 한 십만 대?
십만 대? 우리 감독님.
네.
감이 안 오는데.
감이 안 와요? 그것도 한번 찍어봐요.
한, 한 삼십만 대?
삼십만 대. 오. 이십오만 척의 선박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아주 해상교통의 요충지란 얘기겠죠. 그리고 이 군사 안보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물론 당연히 뭐 어, 원양어선부터 시작을 해서 뭐 여객선, 화물선, 그다음에 군함, 아주 배들이 많이 지나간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다. 네, 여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더 이상 깊어지면 안 돼. <laughs> 자, 그렇다면 이 이어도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어도라고 하는데 세계적으로 전 세계에서 좀 관점을 좀 멀리서 봤을 때 이어도가 언제 발견됐는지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란 말이죠. 자, 그렇다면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느냐? 자, 일본에서 상해로 가고 있는 영국 상선이 있어요. 영국 국적의 상선인데 그 배마다 이름이 있잖아요. 그 당시 이름이 소코트라입니다. 소코트라호. 이 소코트라호가 가다가 그 당시에는 뭐 내비게이션이 전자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도를 보고 갔단 말이죠. 해도를 보고, 바다니까 해도죠. 가다가 암초에 부딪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해도에다가 다음번에 또 이제 사고 나면 안 되니까 표시를 딱 해둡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름을 그 소코트라 락, 암초니까 소코트라 락이다 라고 그 당시에 처음으로 명명을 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절대 이제 다른 이 배들도 지나가다가 다치면 안 되니까 그거 보고 이제 피했던 거죠. 그게 역사적으로 기록에 처음에 등장했던 게 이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으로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이어도의 존재를 드러내기 시작했던 계기가 바로 신문이었습니다. 그때는 뭐 티비도 뭐 스마트폰도 당연히 없었을 뿐더러 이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이십이일자 어, 동아일보, 네, 동아일보 지금도 있잖아요. 이 동아일보 보도에 요렇게 돼 있었어요. 파랑서로 지칭했으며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 이후에 일본이 이어도 주변 해역을 자신들의 어업구역에 포함시키려는 의도를 침략적 야욕이다라고 비판했던 거죠. 이 차 세계대전 패전한 다음에 일본이 위태위태하기 시작하면서 그 무렵에 이어도도 자기네 거다, 독도도 자기네 거다 주장하는 겁니다. 요때가.
자, 그래서 그 당시에도 뭔가 또 지식인들이 또 뭔가 또 끓어오르는 피를 갖고 있는 분들께서 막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할 거 아닙니까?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우국노인회라는 단체가 있었는데 음, 사십팔 년 한 팔월 오일이었다고 합니다. 이 맥아더 장군에게 이 독도와 울릉도와 대마도, 이 파랑도가, 여기서 말한 파랑도가 지금의 이어도입니다. 이 한국령이니까 한국 영토로 귀속이 되어야 한다라는 청원서를 엄청나게 보냈더래요. 네. 잘 먹혔으면 좋았을 텐데. 네, 현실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경에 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맺어진 일본과 그다음 그 외의 연합국 사이에서 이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을 맺어요. 그때 세계대전 이후에 이 독도와 이어도가 우리나라 영토로 기록이 되지 못했다. 그때 됐었어야 되는데요. 그죠? 아, 아쉽습니다. 우리같이 대중들, 네, 대중들이 어떻게 또 이어도를 접하게 되었느냐. 어, 어렸을 때 티비를 좀 많이 본 친구들이 이거를 기억하더라고요. 그 케이비에스 전설의 고향. 감독님 봤어요?
저는 너무 어릴 때라.
너무 어릴 때라.
네. 그리고 무서운 걸 잘 못 봅니다, 개인적으로.
하긴 나도 어릴 때였으니까.
아. <laughs>
아, 그때 기억나는데. 전설의 고향에 이어도가 나왔어요, 그때. 내가 그거 너무 뚜렷하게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때 이어도 사나가 나왔고, 저도 어릴 때 그때 아, 이어도가 굉장히 슬픈 이야기였구나 라는 기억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 문학 작품이 매체에 드러나기 시작했던 가장 큰 영향을 발휘해줬던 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이청준 작가님의 소설 이어도였습니다. 어, 이 이어도라는 소설 내용이 이 탐사 과정을 한 소재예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냐? 이 소설 이어도 때문에 이 현실 속의 이 파랑도와 이 전설 속의 이어도, 우리 그 당시에는 파랑도라 불렀으니까 파랑도와 이어도가 이 하나의 이미지로 싹 겹치는 거예요. 그런 계기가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모든 이에게 아, 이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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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도라고 알려지게 된 거였죠. 그래서 그 이어도 관련 그 보게 되면 제주도의 이상향이라는 수식어가 붙잖아요. 환상의 섬 이어도. 예. 그래서 뭐 이어도와 관련된 문화의 얘기는 또 다음 편에 제가 조금 더 또 가지고 올 텐데, 일단 이렇게 어, 존재를 알려지게 되었다라는 거, 네, 알고만 있으면 됩니다.
그 재미난 거, 어, 서귀포시에 왜 도로명 주소 있잖아요. 도로명 주소에도 여기가 무슨 로죠? 지금?
여기는 연삼로죠.
연삼로잖아요.
네.
거기는 이어도로가 있어요. 그만큼 이어도에 대해서 아직까지 어, 우리가 주장을 하고 있다. 뭔가 우리 제 도민들도 이렇게 염원을 담아 있다. 그래서 도로명 주소에도 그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는 거. 여기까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 이어도를 갈 수는 있느냐? 아까 해양기지 얘기했잖아요. 네, 갈 수 있어요. 음, 연구 목적으로는 어, 헬기 타고 한 시간 반이면 간다고 합니다. 나도 한번 방송 잘 돼가지고 좀 갈 기회가 있으면 우리 감독님들 다 보시고 한번 갔으면 좋겠어요. 네.
아, 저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헬기를 타고 간다는 게 겁이 좀 납니다.
고소공포증 거기 높아요. 거기 꽤 높아요. 거기 그 이어도 해양 기지에 대해서는 제가 또 어, 열심히 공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여기가 관광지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인이 아무 때나 방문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 네. 하지만 우리 모두의 염원을 담아서 어, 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길 바란다는 거. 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그 이어도가 어떻게 알려지게 되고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고 또 어떤 어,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인문지리 상식을 어, 좀 풀어봤습니다. 어, 더욱더 많은 분들께서 이 이어도에 대한 어, 지식을 좀 갖고 계셔서 더욱더 아, 우리 대한민국의 이어도라는 것을 더욱더 머릿속 깊숙이 네, 간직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도와 바다를 수호하기 위해서 함께 물결을 일으킬 인재들이 모여서 이공이이 이어도 연구회 서포터즈 이어도 랑이 네, 만들어졌습니다. 어, 더욱더 이제 많은 분들께 토 해양 주권을 또 주장할 수 있고 또 서로 많이 이런 정보들을 공유하기 위한 목적인 거죠. 더욱더 이어도를 알리기 위한. 자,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 이 해양 주권 수호에 관심이 있는 전국 대학생들과 대학원생들이 모여있는 서포터즈가 되겠어요. 어, 에스엔에스 콘텐츠 제작 및 홍보 활동에 더욱더 좀 능하면서 또 이 매개를 통해 이어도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어, 콘텐츠 제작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분들에게 또 함께 이어도를 알릴 수 있는 네, 이어도 연구회 서포터즈 이어도랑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을 드리겠고, 자, 오늘을 이렇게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어도 인문지리 편, 어, 좀 이제 긴 시간이긴 했지만 더욱더 우리가 깊숙이 알아야 하고 대한민국, 제주도, 우리 이어도 더욱더 하나가 돼서 많은 분들께 이어도를 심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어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